알파코 알려줘 파이썬 코딩. 안녕하세요. 저희는 코딩 새내기 섬김이 우 새섬입니다.
정! 오늘은 네 번째 시간 반복문 사용하기 강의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오늘 강의를 마치면 우리가 무엇을 얻어갈 수 있는지 언제나 중요한 학습 목표를 먼저 만나볼까요?
아, 반복문이라니 스캠도 반복해서 scam scam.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반복문의 개념과 종류들 알아보기. 두 번째, 반복문 중 하나인 while문의 사용법을 익히기. 세 번째, 또 다른 반복문인 for문의 사용법 익히기.
그럼 바로 첫 번째 학습 목표인 반복문에 대해 알아봅시다.
여러분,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 종종 반복되는 일을 처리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같거나 비슷한 작업들을 조건이 맞을 때 동일하게 계속 반복해주는 반복문을 쓸 줄 안다면 오늘의 문제도 잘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럼 이런 반복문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우리가 앞으로 계속 쓸 while문과 for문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친구들을 이용해서 우리는 반복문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려고 해요. 특정 조건이 참인 경우에 명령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while문이 있고, 레인지 함수를 활용해서 일정한 횟수로 명령을 반복하는 for문이 있습니다. 또한 브레이크를 사용하면 while문과 for문을 제어할 수도 있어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두 번째 학습 목표인 while문의 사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While문은 위와 같이 작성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조건문과 마찬가지로 while 뒤에는 조건을 작성하고 조건이 끝나는 부분에선 콜론을 잊지 말고 써주어야 해요. 그러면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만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다음 줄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명령 또한 들여쓰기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먼저 함께 예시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 while문은 쉽게 두 단계를 통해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단계, 조건을 평가하여 조건이 true 혹은 false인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true 혹은 false에 따라 경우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먼저 조건절이 false인 경우 while문을 완전히 빠져나와 다음 코드를 실행합니다. 만약 조건절이 true인 경우 while문 안에 몸체를 실행한 뒤에 다시 일 단계로 돌아가서 조건을 평가합니다. 조건이 계속해서 true라면 계속해서 반복되겠죠?
가장 간단한 반복문은 while 일 콜론이라는 구문인데요. 이 구문은 명령을 무한히 반복해야 하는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왜 그냥 일만 썼는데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true는 숫자 일로 표현하고 false는 영으로 표현하기 때문이에요.
아, 컴퓨터 언어가 일이랑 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군요.
네, 그러므로 while 일이라는 구문은 while true라는 구문과 똑같은 의미가 된다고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건이 항상 true의 값을 가지고 있으므로 while 일이라는 구문을 쓰게 되면 그 아래에 있는 명령들이 무한하게 반복된답니다.
그럼 이 무한반복의 루프를 끝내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 반복문을 끝내기 위해서는 브레이크를 사용하면 돼요.
브레이크? 컴퓨터를 부수려고요?
이 브레이크는 조건문과 함께 쓰이는데요. 반복문을 멈출 조건을 주고 몸체에 브레이크를 쓰면 자동차의 브레이크처럼 반복문이 더는 실행되지 않게 멈춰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럼 예시 자료를 통해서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while문에서 조건에 일을 넣고 사용자에게 숫자를 계속 입력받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때 사용자가 영을 입력했을 때 프로그램을 종료하도록 코드를 짜봅시다. 우선 while 일의 조건을 적어봅시다.
이때 콜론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수행해야 할 명령을 적어주겠습니다.
여기서 명령들은 들여쓰기로 쓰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우리가 수행해야 할 명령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사용자로부터 숫자를 입력받도록 해야 하니 input 함수를 사용하고 입력받은 값을 int형으로 형변환해주기요. 아, 이건 이제 너무 쉽다.
좋아요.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number라는 변수로 한번 받아볼게요. 다음 단계는 뭘까요?
음, 이제 조건문을 사용해서 넘버가 영일 때 프로그램을 종료시켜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럼 우선 if문을 사용해서 number가 영과 같은지 확인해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조건을 세워줬습니다. 자, 이 조건이 맞으면 프로그램을 끝내줘야 하는데 아까 while문을 벗어나기 위해서 반복을 멈추는 마법의 단어가 뭐였죠?
브레이크요!
네, 맞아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이 마지막에 쓰면 됩니다.
얼라리? 그런데 if 조건문 뒤에 다음 줄로 넘어가서 들여쓰기를 꼭 해야 해준다고 했는데 왜 그렇게 안 해요?
이렇게 조건이 참일 때 수행하는 명령이 한 줄로 아주 짧은 경우에는 간단히 옆에 써도 되는 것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써봤어요.
아, 그렇구나. 그럼 실행 결과 보여주세요.
와, 정말로 계속 반복되다가 영을 누르니까 끝나네요.
이렇게 여러분도 무한 루프와 브레이크의 사용법을 잘 이해하셨죠? 다음으로 while에 특정한 조건문을 사용하는 예시도 함께 살펴볼게요. 두 번째 예시로 사용자로부터 양의 정수를 하나 입력받아서 일부터 입력받은 숫자까지의 정수를 출력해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while 구문을 사용해봅시다. 우선 사용자로부터 양의 정수를 입력받아와야 하므로 input 함수와 int형 변환을 해줍시다. 그리고 이 값을 number라는 변수로 받아올게요.
이 변수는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수를 가지고 있는 변수랍니다.
자, 그럼 이제 일부터 입력받은 숫자까지의 정수를 출력하기 위해서 count라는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야겠어요. 이 변수는 일부터 차례대로 카운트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초기값으로 일을 할당해 줍시다.
일부터 시작된 모든 수를 출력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while문의 조건으로 count의 값이 number보다 작거나 같으면 계속해서 반복하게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으로 print count를 통해 count의 값을 출력해주고 count에 일을 더한 후에 다시 처음부터 반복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count의 값을 일씩 증가시켜 출력할 때는 사용자가 입력한 값인 number와 같을 때까지만 해줘야 돼요. 또한 만약에 count가 number보다 큰 값을 가진다면 자동으로 그 아래의 명령들은 수행하지 않도록 해줘야겠죠?
처음이라 조금 어렵지만 확인해보니 간단하네요.
이때 프린트 함수를 좀 더 확장해 봅시다.
어? 카운트 뒤에 and는 콤마라고 쓰여 있는데 이건 무슨 의미예요?
이 친구는 프린트 함수의 괄호 안에 쓴 것을 출력하고 그 뒤에 콤마를 붙이라는 명령이에요. 우리가 평소에 프린트 함수를 쓸 때는 이 and를 쓰지 않았었죠? 쓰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줄바꿈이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지금까지 프린트 함수로 출력한 것은 다 뒤에 줄바꿈이 되었던 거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and에 콤마를 써주면 출력하고자 하는 모든 숫자들이 콤마로 연결되어서 한 줄로 나오겠죠? 만약 and에 underbar를 넣게 된다면 underbar로 출력 값들이 이어지겠죠? 자, 여기 and가 있는 경우에는 콤마로 이어져 한 줄로 출력이 되지만 and가 없으면 한 줄씩 줄 바꿈이 되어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게 바로 and의 역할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학습 목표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또 다른 반복문인 for문에 대해 알아봅시다.
for문은 역시 반복을 기반으로 실행되는 친구고요. 일반적으로 반복할 횟수를 알고 있을 때 주로 사용합니다.
우선 for문의 구조를 한번 살펴볼까요? for문의 구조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우선 여기에서 변수는 따로 앞에서 정의해서 할당해 주지 않고서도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즉, i를 앞에서 선언하지 않아도 for i in range 반복 횟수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죠. 이때 in range 반복 횟수는 range 함수를 사용해서 반복 횟수를 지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range 함수는 어떻게 쓰여요?
range 함수는 세 가지의 방법으로 쓰입니다.
range x는 영부터 x 미만까지 일씩, range x, y는 x부터 y 미만까지 일씩, range x, y, z는 x부터 y 미만까지 z씩 증가하는 숫자들을 데이터로 갖는 리스트를 만듭니다.
예를 들면 range 이의 경우에는 i가 for문이 반복될 때마다 일씩 증가해서 영부터 일까지 진행됩니다.
그럼 range 일, 삼의 경우에는 i가 for문이 반복될 때마다 일씩 증가하여 일, 이 이렇게 진행되겠네요.
네, 맞아요. 더 알아보자면 range 일, 팔, 삼 같은 경우에는 i가 for문에 따라 반복될 때마다 삼씩 증가해서 값이 일, 사, 칠로 나오게 한답니다.
와, 이런 구조도 있군요. 새삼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 더 알려주세요.
좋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일부터 백까지의 모든 수를 더한 값을 알아내라고 할 땐 어떤 구문을 만들어주면 될까요? 먼저 일부터 백까지 모아둔 리스트를 range 일, 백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에? 백까지인데 백일은 뭐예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건 일부터 시작해서 백일 미만까지 숫자들을 데이터로 받아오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작성하면 일부터 백까지의 숫자를 받아오겠죠?
그러면 간단하게 range 백이라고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만약 그렇게 되면 컴퓨터는 영부터 구십구까지의 숫자를 가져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for문에서는 이런 구조로 반복문을 수행시킨답니다. 일부터 백까지의 총합을 만들어야 하니 우선 sum이라는 변수에 초기값으로 영을 할당해 준 뒤에 for문이 반복되어 i가 일씩 증가할 때마다 그 값들을 기존의 sum에 더하여 sum의 값을 업데이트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는 for문이 멈추면 print 함수를 사용해서 sum 값을 출력해주는 거죠. 조금 까다롭죠? 그럼 반복문이랑 친해지기 위해서 열심히 반복문을 가지고 놀아볼까요? 오늘도 준비된 연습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개념들을 구체적으로 익혀봅시다.
잘 안 풀리면 반복해서 도전해야 실력이 쭉쭉 올라요. 첫 번째 문제는 반복문을 조건문과 함께 사용하는 문제네요. 앞에서 while 일 구문을 설명할 때 보여준 예시와 같은 방법으로 풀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영상을 잠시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이제 문제를 풀이해 봅시다. 먼저 문제를 푸는 순서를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풀이에 필요한 변수들을 만든다. 두 번째, 반복문을 만든다. 세 번째, 출력 형태에 맞게 총합계와 평균값을 출력한다. 그럼 순서에 따라 먼저 문제에 사용되는 변수들을 선언해 줍시다. Number, count, total sum. Number의 경우 사용자가 반복해서 입력한 값을 입력받아야 하므로 반복문 안에서 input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일단 영을 넣어 변수로 만들어 줍시다. 그럼 이제 반복문을 만들어 볼까요? 이 문제의 경우 영부터 백 사이의 숫자를 입력하면 카운트가 일씩 증가하며 total sum에 입력한 숫자가 계속해서 더해지다가 영부터 백 사이에 없는 숫자를 입력하면 반복문을 멈춘 뒤 결과를 출력해 주어야 해요. 그럼 여기서 조건은 넘버가 영과 백 사이에 수여해야 한다는 것이겠죠? 이 조건을 반복문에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프린트 함수를 이용하여 결과를 출력해 볼 건데요. 그 전에 평균값 변수를 만들어줘야겠죠? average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봅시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total sum과 카운트 변수를 이용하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프린트 함수를 이용해 봅시다. 자, 이제 자신이 원하는 제목으로 저장한 뒤 에프 파이브를 눌러 실행시켜 볼까요? 출력 형태대로 써볼게요. 먼저 십, 오십, 육십사, 이, 십삼, 구십칠, 팔십팔, 십이, 삼십오, 오십, 구백구십구. 어라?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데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조건을 while문을 작동시킬 수 있게만 하였기 때문에 구백구십구와 같은 숫자를 입력했을 때 count에 일을 더하고 total sum에 number를 더하라는 명령까지 실행시키고 반복문을 빠져나와 이렇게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왔네요. 이 문제는 반복문과 조건문을 함께 이용하는 문제라고 했죠? 그러니 if 조건문을 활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반복문의 조건에는 일 또는 true를 그리고 몸체에는 조건에 맞지 않으면 멈출 수 있도록 if else 문과 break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럼 다시 써볼게요. 그럼 다음과 같이 반복문을 완성시킬 수 있네요. 이제 작동시켜 볼까요? 다시 출력 형태와 같이 입력해 볼게요. 먼저 십, 오십, 육십사, 이, 십삼. 와, 원하는 대로 작동했네요. 추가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반복문을 만들 때 number를 앞에서 영으로 할당한 과정은 생략할 수 있어요. 이전에 잘못된 방식으로 반복문을 만들었을 때는 number를 입력받는 과정 이전에 조건에 number라는 변수를 이용해야 했기 때문에 그 전에 number라는 변수를 미리 선언해 주었지만 지금과 같이 쓴다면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처음 짰던 프로그램이 원하는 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해도 어떤 부분 때문에 에러가 났는지를 파악하고 수정하는 그 과정이 여러분의 코딩 실력을 더 향상해 주니까 겁먹지 마세요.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풀어봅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다 풀었나요? 이번 문제에는 기존에 활용하지 않았던 부분들이 있으니 잘 따라오세요. 먼저 풀이 순서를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A, B 변수를 만든다. 두 번째, X begin, X end 변수를 만든다. 세 번째, 앞서 만든 네 개의 변수를 형 변환해준다. 네 번째, X좌표에 시작값을 넣어준다. 다섯 번째, X좌표의 끝값까지 X, Y좌표를 출력하는 반복문을 만든다. 좋아요. 그럼 순서에 따라 먼저 A, B 변수를 만들어 볼까요?
아, 그런데 여기에서 두 수를 한 번에 입력해서 서로 다른 변수에 저장하는 것은 처음이었어요. 이때 어떻게 해야 하냐면 내장 함수에 대해 배울 때 알아보았던 split 함수를 쓰면 돼요. 이 split 함수는 공백을 기준으로 문자열을 분리해주는 문자열과 관련된 함수예요. 이 함수를 통해서 이 두 숫자를 분리를 하면 각 변수 a, b에 저장할 수 있겠죠? 이 split 함수는 문자열에 사용할 수 있는 함수이기 때문에 input 함수를 이용해서 a, b를 선언할 때 int형으로 형 변환을 해주면 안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세요. 다시 말하면 문자열로 저장되게 한 다음에 형 변환을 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네 개의 변수를 정수형으로 변환해 줍시다. 이제 변수를 다 준비해 놓았으니 반복문을 만들어 봅시다. 우리가 반복해야 하는 것은 x좌표의 시작값부터 끝값까지 x가 일씩 증가할 때 x, y 좌표를 출력해주는 거예요. 자, 반복문을 멈추게 하는 조건은 뭐죠? 맞아요. x가 일씩 증가하다가 x end 값보다 커질 때예요. 그것을 바탕으로 반복문을 만들어 봅시다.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자신이 원하는 제목으로 저장한 뒤 에프오를 눌러 실행시켜 볼까요? 피피티에 나온 결과와 출력값이 동일한지 확인해 줍시다. 와, 원하는 결과가 잘 나오네요.
오늘은 반복문에 대해 알아보면서 while과 for를 사용하는 반복문을 익혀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어땠어요?
지난 시간에 배운 조건문과도 함께 쓰이는 경우가 많으니 잘 알아두기 위해 꼭 반복문을 사용하는 방법을 익혀주세요.
그러기 위해 오늘 배운 반복문은 네 번 반복해서 복습해야겠어요.
역시 코딩 실력을 쌓기 위해서는 연습 문제가 잘 풀릴 때까지 반복해서 복습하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줄 거예요.
또 문제를 풀 때는 순서를 미리 생각해보고 정해놓는 습관도 빼먹지 말고 길러봅시다.
다음 강의에는 복합 반복문에 대해 배울 겁니다. 혹시 오늘 강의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문제를 풀다가 어려운 점들이 생기면 언제든지 댓글을 통해 질문해주세요. 우정새섬이 꼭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은 간단히 정리한 자료들을 보여드리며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정말 수고 많은 우리 코딩 새내기 여러분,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알파코 우정새섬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알파코 우정새섬이었습니다.
안녕!
안녕!